부처님이 오신답니다. 오늘 밤 파사이관과 시민들이 수만 개의 등불을 밝혀 연등회를 베풀고 부처님을 맞이한답니다. 가난한 노파도 부처님께 등공양을 올리고 싶었으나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습니다. 노파는 하루 종일 겨우 동전 두 잎을 빌어 기름집으로 가서 기름을 사서 부처님께 공양하려는 뜻을 전합니다. 그 뜻을 들은 기름집 주인의 배려로 노파는 좀 많은 기름을 구하여 등불을 밝힙니다. 이 세상에서 부처님을 만나 뵙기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. 이제 부처님을 뵙게 되니 얼마나 다행한 일입니까? 비록 보잘것없사오나 등불을 공양하오니 이 공덕으로 저도 오는 세상에 성불하기를 발원하옵니다. 이 정성으로 밝힌 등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어 오늘도 세상을 밝히고 있습니다. 오늘 4월 초하루 가난한 노파의 등불 공양 인연을 생각합니다.